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열왕기상 18장 36절에서 39절인데요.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 되심과 내가 주의 종이 됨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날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저희의 마음으로 돌이키게 하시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아멘. 네, 말씀의 제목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입니다. 네. <clears throat> 지난 주일날 생명의 삶 본문이요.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 450명과 대결을 해서 불의 응답을 끌어내리는 장면이었습니다. 원래 이들이 섬기는 바알 신은 비와 바람과 번개와 이런 걸 주관하는 신이라고 이 사람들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농사에 풍성한 축복을 주는 것이 바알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쟁의 신이시기도 하고 출애굽시키신 신인데 물질의 축복, 농사의 축복은 바알이 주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뭄을 선언한 지가 3년이 되었는데 바알은 비를 내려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 450명이 하루 종일 부르짖어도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이 우상이라는 것이 얼마나 허무한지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확인을 시켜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엘리야의 차례입니다. 엘리야는 먼저 무너진 단을 수축하겠습니다. 그동안에 무너진 여호와 신앙을 회복하고 내 신앙생활 회개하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12개의 돌을 쌓아 올리게 합니다. 아, 이스라엘 12지파 우리가 하나님의 선민이었지 하고 재확인하게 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였지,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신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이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단 위에다가 물을 12통이나 길어와서 붓게 합니다.
극심한 가뭄에 가장 귀한 것을 헌신해서 드리는 헌신의 행함이기도 하고, 또 불을 내려야 하는데 기름을 붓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오히려 물을 끼얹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실 것을 철저하게 신뢰하는 믿음을 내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기도를 하는데 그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첫째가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 되심과 내가 주의 종이 됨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날 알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가 지금 내 마음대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행하고 있는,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행하고 있다는 것을 보장해 주십시오 하는 것입니다. 둘째가 37절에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그러니까 하늘에서 불을 내려 응답하셔서 이걸로라도 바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라고 알려주세요. 그리고 셋째가 주는 저희의 마음으로 돌이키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라도 백성들을 회개시키고 싶어 하시는, 나에게로 돌아와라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좀 깨달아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주시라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과 너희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쓸데없이 바알이고 아세라고 우상숭배하지 말고, 그래서 시험 환난 좀 당하지 말고 내 백성들아 이제는 좀 나한테 돌아와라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좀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불을 내려서 응답해 주세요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기도가 끝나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습니다. 번제물도 태우고 장작도 태우고 번제단과 그 주변의 도랑에 가득 차 있던 물까지 불길이 핥아버렸다고 했습니다. 기름이 이렇게 확 타버리는 것처럼 물까지 타버린 거예요. 이렇게 놀라운 장면을 본 백성들이 열광을 합니다. 야, 진짜구나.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이었어. 이러면서 그때 말씀드렸죠. 엘리야 이렇게 막 환호를 하는 거라고. 사람을 환호하는 게 아니라 그 이름 자체가, 엘리야라는 이름 자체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예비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알 선지자, 이 거짓 선지자들아 하고 450명을 다 몰살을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무릎 사이에 머리가 들어가도록 그렇게 기도하니까 3년 밤에 가뭄이 끝나고 비도 쏟아졌습니다. 근데 문제는 백성들이 변하지를 않더라 하는 것입니다. 아합은요, 이 기적을 다 봐놓고도 와 진짜네 하고 놀랬겠죠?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는 무서운 그 자기 아내 이세벨한테 다 보고를 올립니다. 여보 여보, 당신이 친정에서 갖고 온 그 바알 아세라 우상단지들 다 엉터리더라. 우리 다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겠어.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고요. 여보 여보, 오늘 신기한 일이 있었는데요. 엘리야라는 사람이, 그 사람 알지? 그 사람 기도하니까 하늘에서 세상에 불이 내려오더라고. 신기하지? 근데 가뭄도 끝나고 비도 왔어요. 잘 됐지?
근데 어떡하지? 당신 속상하겠다. 백성들이 바알 선지자들을 몽땅 다 죽여버렸네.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 겁니다. 아주 속이 없습니다. 양심에 화인 맞은 이세벨은 이런 기적을 전해 듣고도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감히 내가 키운 바알 선지자들을 죽여버려? 엘리야 너도 내가 죽여버릴 테다 하고 길길이 뛰는 겁니다. 제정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합 왕이 그냥 이세벨 왕비가 하는 대로 그냥 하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백성들도 누군가가 앞에서 이렇게 확 끌어주지 않으니 그냥 큰 변화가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엘리야가 많이 낙심이 되었겠죠. 그동안 3년 반이나 그릿 시내가에서 까마귀가 물어다 주는 거 먹으면서도 숨어 있었고 과부의 집에 가서도 또 얹혀 있었고 그러면서 마음고생을 얼마나 했겠습니까? 그래서 아버지 도와주세요. 불을 내려주세요. 비를 내려주세요. 그걸로 기도를 계속 쌓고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마침내 딱 나타나서 그 서슬이 퍼런 우상선지자들 1대 850명이에요. 여러분 10명만 나 죽이겠다고 나 둘러싸 보세요. 오금이 저리지. 850명에다가 구경하는 백성들이 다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기서 내가 응답을 못 받으면 내가 죽습니다. 근데 거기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불을 끌어내리기까지 어떤 심정으로 했겠습니까? 그리고 비 오게 하는 것도 7번이나 정말 쥐어짜듯이 그렇게 무릎 꿇고 기도해서 부르짖어서 불을 내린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마차보다 빨리 가는 축지법 진공까지 보여줬어요. 그 이상 얼마나 더합니까? 그렇게 하면서 사람이 탈진 상태가 올 정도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백성들이 회개라도 했으면 위로가 됐을 거예요. 되게 흐뭇했을 거예요. 근데 아, 백성들이 돌이키지 않네. 내가 맡은 이 미션이 사명이 실패했구나 하고 실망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상관 안 하신다 그랬죠. 엘리야를 다독다독 하시면서 이후로 어떻게 될 거야 하고 이 아합의 가문이 어떻게 심판받을지 나라가 어떻게 될지 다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너는 너의 사역을 감당해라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을 보시면 이제 아합이 큰 위기에 처하는 장면이 나오는 겁니다. 이제 북쪽에서 수리아, 아람이라고 하는데 이 나라의 왕이 공격을 해왔어요. 근데 숫자가 너무 많은 겁니다. 아합 왕이 보니까 이제 상대가 안 돼요, 내 군사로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단은 항복을 해서 적당히 이렇게 좀 물어주고 정재영 보상금을 주고 돌려보내려고 했어요. 그래서 아람 왕이 처음에는 사자를 보내가지고 야, 너희 것은 다 내 것이야 이렇게 막 큰 소리를 치는데 아합도 그냥 맞춰줍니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얼마나 드리면 되겠습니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람 왕이 뭐라고 하냐면 얼마가 아니고 있는 거 다 내놔 하는 겁니다. 왕비도 왕족도 백성들도 되는 대로 다 포로로 끌고 갈 거야. 그리고 왕궁도 개방해라, 오픈해라, 모든 집들도 다 열어라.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 보고 보이는 대로 다 끌고 가버릴 거다 하는 겁니다. 완전히 탈탈 털어가겠다는 거예요. 뭐 보상금으로 뭐 몇백억 뭐 이런 식으로 딱 정해주면 그건 어떻게든 끌어모아서 해보겠는데 이거는 뭐 완전히 말갛게 벗겨버리겠다는 거잖아요. 나라가 망할 지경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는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기 살기로 싸우겠다 하는 장면이 이제 오늘의 본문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아, 아합이 이제 심판을 받는 건가 보다 하는 상황인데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내일의 이제 본문을 보시면 알겠지만 갑자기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줍니다. 너 지금 그 아람 군대가 어마어마하게 많지? 너 못 이기겠지? 내가 그 군대를 네 손에 붙이겠다. 이기게 해주겠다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그러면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십니다. 실제로 아합은 이 은혜로, 하나님 은혜로 막강한 적군을 아주 쉽게 이겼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경고까지 해주세요. 내년에 또 쳐들어온다. 준비해라. 실제로 다음에 또 아람 군대가 또 쳐들어왔어요. 이번에도 이렇게 딱 전열을 가다듬어서 이전만큼 군대를 많이 끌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또 비교가 안 되게 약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또 승리를 주시면서 뭐라 그러냐 하면 아람 왕이 말이야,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산의 신이야. 평지에서는 못 이겨 그러고 있는데 엉뚱한 소리 한다. 내가 이번에도 너를 이기게 해주겠다. 그러면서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는 겁니다. 네, 말씀대로 아주 신나게 이겼습니다. 10만을 몰살시켰고요. 그 군대가 쫓겨서 성으로 들어갔는데 갑자기 그 마치 여리고가 무너지듯이 성벽까지 무너지면서 패잔병들 몇만 명이 또 한꺼번에 깔려 죽습니다. 왕도 숨어버리고 결국에는 아람이 아합이 이깁니다. 근데 참 이상한 일이죠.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 아합에게 또 승리를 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이 사람의 생각과 다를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겼지만 한 3년 지나고 나서 아합은 심판을 받습니다. 아람 왕하고 또 싸우다가 결국 전사를 하거든요. 그리고 또 얼마 후에 또 다음 때는 반역이 일어나서 이세벨도 죽고 예후한테 아합의 집안도 완전히 다 몰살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심판은 당하는데, 근데 지금은 하나님께서 왜 이 회개도 안 하고 구하지도 않는 백성들에게 가뭄을 선포하셨다가 비도 주셨다가 하늘의 불까지 보여주셨다가 이번에는 승산이 없었던 전쟁까지 두 차례나 승리를 하게 하시냐는 말씀입니다. 이유가 뭐냐? 반복해서 말씀하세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이 일을 보여줘서라도 너희한테 내가 누군지 좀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 좀 알아라. 내가 누군지 좀 알아줘. 이 왕과 백성들에게 최대한 기회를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는 것이 구약에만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한 100번은 나옵니다. 하나님이 한이 맺히신 거예요.
내가 하나님인데, 내가 창조주인데, 내가 모든 걸 주관하시는 그 대단하신 하나님인데 도대체 이 피조물들이 알아먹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너희가 잘못하면 이렇게 이렇게 심판할 거야. 그러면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너희를 공격하는 적군 내가 이렇게 처리하고 도와줄 거야. 그러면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회복시키고 축복 줄 거야. 그때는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겠지. 계속 반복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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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얘들아 나 좀 알아줘. 얘들아 나 좀 알아줘. 그분이 누구신지 안다는 거는요, 아까 백성들처럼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답게 대접해 드리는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계속 저분이 내 아버지구나 하고 자기 아버지를 알면요, 그 아버지처럼 대하지 않고 옆집 아저씨처럼 아니면 모르는 사람처럼 대하지 않아요. 아버지한테 대해야 될 내 도리도 하고 친근하게 대하기도 하고 같이 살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아버지 네 하고서는 그 다음에 모르는 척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리라 알리라 하면서 원하시는 거는 사랑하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좀 이루자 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하면서 전지전능하고 영광스러우신 그분이 우리 아버지시라는 거를 우리가 정말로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 앞에 순종하고 그 자녀답게 살기만 하면 자녀된 권세를 누리게 해주시겠다고, 그거를 증명해 주시려고 불도 내려 보여주시고 비도 보여주시고 기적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도 체험들을 많이 하지요. 그 체험을 하는 건 축복을 주겠다 그 자체가 아니라 그걸 통해서 내 마음을 좀 알아줘, 나를 좀 닮아줘, 내 말씀대로 순종해서 우리 천국에서 영원히 같이 살자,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렇게 기적을 보아도 이스라엘 백성은 끝내 하나님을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율법을 무시했고요. 우상만 숭배했고요. 그러다가 남북이 다 결국 망했습니다. 이 열왕기서의 기록은 상하 다 나라가 망한 다음에 포로된 그 백성들에게 과거를 반성하게 하려고 기록해준 교훈책이라고, 역사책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래서 망한 거야. 지금이라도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를 힘써 알자. 이렇게 알려주는 것이 열왕기 기록 목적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원하십니다. 예전에요, 한 성도님이 불신 가정에서 오랫동안 핍박을 받으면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그러다 그만 암에 걸리셨어요. 그래서 그래도 그동안에 가정 복음화 위해서 기도도 많이 쌓았고 또 하나님 사랑하고 충성하는 분이었고 또 나름대로 치료받은 차원도 많이 있으셨어요. 그랬기 때문에 나 하나님이 치료해 주시면 된다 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분이 그 엘리야의 기도를 가지고 기도를 했어요. 엘리야 하나님, 수술 안 하고 낫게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우리 가족들한테도 좀 보여주세요. 증명해 주세요. 내가 하나님 믿는 거 보장해 주세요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백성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소서 하는 대로 내 가족들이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주세요 하신 것입니다. 여호와여 응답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소서. 그렇게 불같이 몇 달을 기도하고 금식하고 부르짖었습니다. 근데 결과는요, 그 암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검사하니까 그대로였어요. 그래서 가족들한테 큰 소리를 쳤거든요. 우리 하나님 고쳐주실 거라고. 근데 안 되니까 가족들이 거봐 수술해야지 하는 바람에 할 수 없이 끌려가다시피 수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래도 이 성도님이요, 낙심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선하신 뜻이 있다 하고 믿음으로 계속 부르짖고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면요, 가족들이 그 수술 후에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 전까지는 전도를 해도 오히려 핍박을 했는데 수술을 하고 나니까 이 가족들이 마음이 긴장을 한 거예요. 혹시라도 이분이 마음 힘들면 재발하게 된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막 의사들이 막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이분들이 겁을 먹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마음 편하게 해주겠다고 이제 같이 교회 나가, 아, 원하는 거야? 그럼 우리가 교회 가줄게. 그러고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 성도님이 기도로 응답 딱 받아서 치료받으셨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지요. 그런데 그랬으면 그 가족들이 엘리야 때의 백성들처럼 아, 진짜 저 사람 말하는 하나님이 계신 게 맞나 보네? 그러면서 뭐 핍박은 덜했을지 모르지만 그러고 끝나버렸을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근데 오히려 그 일이 그렇게 응답이 더디됨으로 가족들이 오히려 재발하지 않게 마음을 편하게 해줘야 된다는 그 말을 듣고 교회를 이제 나가주기 시작하면서 계속 나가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니까 그것도 마음이 그렇게 움직인 거죠. 처음에는 나가주는 거였고요. 그러다가 얼마 안 가서 정말로 성령을 받았습니다. 이 성도님이 수십 년간 그 핍박받으면서 기도한 가정복음화가 이런 식으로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환자 집회 영상을 또 하나 보았는데요. 인천방주교회에 한 성도님의 간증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분도 암 수술을 하셨는데 재발을 하셨대요. 이제 병원에서는 좀 힘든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저 수술 안 합니다. 죽든지 하나님 살든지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고서는 매주 지방에서 인천까지 출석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 물어보니까 왕복으로 6시간이 걸린대요. 은혜를 사모해서 그 인천까지 오는 거예요. 근데 암 환자가 위태위태한데 6시간을 다니는 게 그 목사님 볼 때 너무 안타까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볼 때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를 해주셨대요. 하나님 그 걸음걸음이 그 걸음걸음이 복되게 하시고 응답하시고 그렇게 기도를 계속 쌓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1년 후에 이 성도님이 찾아오셨는데, 목사님 저 검사로 갔는데요, 의사가 계속 계속 보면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러더니 종양이 안 보인다고 이상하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간증을 하더랍니다. 그러면서 이 목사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간절하게 구하면 먼저는 여러분 회개할 거 다 털어서 하고, 그리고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 간절하게 구해서 감동시키시면 왜 하나님의 응답을 안 주시겠냐고. 그러면서 오늘도 간절히 부르짖어 우리 하나님 만나고 돌아가시는 성도님 되시라고 그렇게 간증을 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맞습니다. 엘리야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그러나 치료와 응답과 축복과 그런 것보다도 먼저 아버지 원하시는 것은 너희가 나를 좀 알아달라고, 나를 사랑해달라고, 그걸 더 원하신다는 겁니다. 나를 경외해라. 세상 헛된 것 쫓아서 살지 말고, 제발 죄 가운데서 그렇게 방황하지 말고 참된 가치 있는 삶을 살아라. 그럴 때 우리 주님의 그 보혈의 능력이 믿음으로 효력을 발휘하는 것이고, 주님과 하나 되어서 우리도 이미 살았다, 부활했다, 이겼다 하시는 대로 응답의 역사가 우리 삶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 말씀 상고하시면서 기도하시는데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보고 듣고 체험한 하나님의 역사들이 흘러 떠내려가지 않게 하소서. 많이 체험했습니다. 많이 보고 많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그것을 붙잡고 날마다 하나님 더 간절히 찾게 하시고 만나고 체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